신원식 장관 그런 거 문제 있다고 느끼신 적은 없죠?
뭐 굳이 대답할 필요를 못 느낍니다.
그 오만하게 답하지 말고 내가 묻는 거에 대답하세요.
군복을 입은 사람이 나와서 이렇게 국감장에서 저런 태도를 보이는 것도 안 좋은 거예요. 이게 언제부턴가 저는 이게 지금 되게 낯설어요. 물론 이제 본인 억울한 측면이 있었던 것 같아 보니까요. 그걸 와가지고 여기서 한 몇 분 이렇게 얘기하는 거를 그렇게 못 참고, 이건 저는 장관님 책임 같아요.
예, 존중하지만 동의하진 않습니다.
드리는 이야기입니다.
아무리 군복을 입어도 할 얘기는 해야죠. 군복 입었다고 할 얘기 못하고 가만히 있는 건 더 병신이라고 생각합니다. 더 병신이라고 생각합니다.
장관 태도가 이러니까 저렇게 되는 겁니다. 그게 역풍으로 와요. 그것도 누가 욕먹냐면 대통령 욕먹어요. 다 대통령 참모들 아니에요? 아니, 대통령 국군 통수권자로 해놓고 다 대통령 욕먹이고 있어요. 본인들 성질 못 이겨가지고 대통령 욕먹이는 거예요.